네, 오늘은 수술 전에 고주파 온열요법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고주파 온열요법은 아시다시피 신체에 손상을 주지 않고 효과적으로 암을 선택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치료법이, 치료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전에 고주파 온열요법을 시행을 하면 우선 암 환부가 상당히 많이 진정이 되어서 수술을 쉽게 끝낼 수가 있겠고, 또 하나는 눈에 띄지 않는 미세암, 아주 적은 크기의 육안으로 구별하기 어려운 아주 적은 크기의 암을 효율적으로 제압을 해서 수술 중에 수술자의 손에 의해서 암이 여기저기 퍼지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어서 수술 전 고주파 온열요법은 수술을 쉽게 할 뿐만 아니라 암의 재발률을 떨어뜨리는 데도 상당한 도움을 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